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하루 십오 분을 투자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새롭고 멋있고 아름답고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달라질 수 있는 비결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 감사 다이어리를 사용하는 거예요. 사실 감사 다이어리는 단순히 다이어리가 아닙니다. 이 감사 다이어리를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면 정말 인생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왜 감사 다이어리를 사용해야 되는가? 우리가 생각하고 준비하고 기도하면 우리가 생각하고 준비하고 기도한 대로 인생이 되어지지만 우리가 아무런 계획도 준비도 기도도 하지 않고 그냥 살면요, 사는 대로 우리가 생각하고 되어지게 돼 있거든요. 특별히 사람이 생각하고 묵상하고 기록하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앎이, 계획이 우리의 존재가 되고 인생이 되어집니다. 이 감사 다이어리는 단지 내가 뭐를 해야 된다, 그걸 기록하는 그런 메모장이 아닙니다. 인생과 삶의 기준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멋있고 아름답고 정말 멋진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알티 십 분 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걸 참고로 골랐거든요. 색이 너무 마음에 들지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여러분들이 십 분 알티와 함께 오 분 묵상하면서 이 다이어리를 작성을 하면요, 하루 십오 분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멋있게 바뀔 수 있습니다. 이 감사 다이어리를 잘 사용할 수 있는 제가 던졌던 세 가지 질문이 이겁니다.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계획된 존재니까요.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지 존재의 이유를 알아야 되고요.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우리의 존재 목적을 분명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존재 목적이 분명한 사람들이거든요. 세 번째, 저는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어떻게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갈까? 성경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던 것 같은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우리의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존재 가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증명될 때 우리는 정말 가치 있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삶을 누리며 살게 되어집니다. 존재 이유, 하나님의 기쁨, 우리의 존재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존재 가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으로 증명된다는 것. 이런 멋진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이 감사 다이어리입니다. 자, 이 감사 다이어리 맨 앞에 보면 뭐라고 쓰여 있어요? 새로운 회복의 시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꿈의교회 공동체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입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새로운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코로나 이전의 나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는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목적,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신 목적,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삼으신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새로운 회복의 시작입니다. 맨 앞에 보시면 새로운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저는 이번에 이긴 자로 한 달 살기 완주했기 때문에 위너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맨 앞에 꿈 이름이 있습니다. 꿈 이름, 저는 비전 리더 안희묵입니다. 형용사로 세 가지 이름으로 하셔도 괜찮은데요. 제가 왜 꿈 이름을 강조하는가? 여러분의 현재 이름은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을 크게 축복하실 때는 거의 다 이름을 바꿔주셨더라고요. 아브람, 높임받는 아버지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제부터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라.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은 뭐냐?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고 많은 사람의 아버지가 되게 하셨죠. 신약에서 대표적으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 시몬 베드로. 시몬은 모래라는 이름이에요. 얼마나 타열질 이렇게 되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부터는 네 이름을 시몬이라 하지 않고 베드로, 페트라, 반석이라 하리라 말씀했어요. 모래가 반석이 되는 이 놀라운 축복 하나님이 주신 거지요. 우리 이름을 다 개명하거나 바꿀 수는 없지만 우리가 되고 싶은 그런 꿈 이름을 적으라는 거예요. 제를 통해서 비전 리더 안희묵, 뭐 드림 리더 아무개, 행복한 누구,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꿈 이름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면 나의 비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저는 나의 비전 어떻게 했는가? 세상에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끼치는 비전 리더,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제 개인의 비전입니다. 저는 세상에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끼치는 비전 리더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이 비전을 좀 더 구체화해서 이룰 목표가 사명입니다. 이게 사명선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가정을 행복으로 이끄는 가장이 되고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탁월한 목사가 되어 세상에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비전 리더로 살아간다. 이런 비전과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저의 역할을 저는 여섯 가지로 정했습니다. 일단 나, 나에 대한 역할이 뭔가? 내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는 내 존재 목적과 존재 가치를 증명하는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나 자신을 격려하고 지지하고 다스리며 후원한다. 하나님이 만드신 내가 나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나에 대한 역할을 적었고요. 두 번째, 저는 아버지니까 나는 자녀들이 존경할 수 있는 인생의 모델이 되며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주신 은사와 가능성과 재능 그 이상으로 발휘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키우고 도와서 하나님 나라의 글로벌 리더가 되게 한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로서의 이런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저는 두 자녀에게 끊임없이 기도하고 지지하고 후원하는 삶을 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 역할은 뭐냐? 한 아내의 남편이니까 저는 남편, 나는 친구 같은 남편이 되며 하나님이 아내에게 주신 재능을 하나님과 사람들을 위해 쓰임받으며 자아실현을 하도록 돕는 남편이 된다. 그래서 저는 아내와 친구 같은 남편이 되려고 애쓰고 있고요. 또 하나님이 아내에게 주신 재능이나 은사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세상과 사람들을 위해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자아실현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남편이 되려고 여태까지 아내를 지지하고 후원해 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목사, 사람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평가를 두려워하는 정직한 마음과 섬김의 목회로 성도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성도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참 목자가 된다. 이게 저의 목사의 역할입니다. 저는 성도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게 제 목표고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참 목자가 되는 것이 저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는 저는 비전 리더의 역할로 저는 인생을 살아가려고 이렇게 적어놓았습니다. 나는 교회와 도시와 민족과 열방에 거룩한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끼치는 희망의 리더가 된다. 그래서 누군가를 살리고 희망이 되는 리더가 되려고 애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는 부모님이 계시니까 제가 또 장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큰아들의 역할을 이렇게 정의해 놓았습니다. 나는 부모님이 자랑스러워하는 아들이 되고 편안한 노후가 되도록 섬기며 동생들이 믿음 안에서 행복하게 살도록 돕는 후원자가 된다. 이게 제가 큰아들 장남으로서의 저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가끔 동생들하고도 신앙에 대한 이야기, 또 좋은 말 나누고 또 격려하고 만나 또 차도 마시고 또 이렇게 또 우리 부모님에게 돌보는 이런 삶을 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역할에 따라서 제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정해놓고 제가 실천하다 보니까 그게 제 삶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각 개인의 신앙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 고백을 이렇게 저는 적어 놓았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목사로 삼으신 선한 뜻을 이루기 위해 인도하는 하나님이심을 믿는다. 저는 평생 내가 계획한 것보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랐더니 하나님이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어요. 또 나는 모든 것이 합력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예비하시고 항상 이기게 하시는 승리의 하나님이심을 믿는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진 것 같고 패배자 같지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항상 이긴 자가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크게 제가 믿는 하나님은 그거지요. 인도하시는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 이렇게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을 섬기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이 그렇게 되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자, 여기 다이어리를 보면요. 에, 제일 앞에 보면 이 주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장 교재도 나가지만 특별히 설교 말씀을 듣는 중에 여러분이 깨닫거나 교훈이 되거나 와닿는 말씀들을 좀 기록하고 그것들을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간단하게 메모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목장 기도 제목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후에 보면 가로치고 중복기도 나의 기도 제목이라고도 써놓았습니다. 그래서 목원들, 목장 기도, 목원들의 기도 제목을 적고 중복기도해도 괜찮고 아니면 나의 기도 제목을 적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목장이 아닌 또 누군가의 중보기도를 위한 제목도 적고 여러분 부모나 이웃이나 가족들을 위해서 말이지요. 그리고 그 이름까지 적은 다음에 응답 확인. 그래서 그게 응답이 됐으면 그 기도 제목이 응답된 때도 마지막에다가 확인 날짜 해놓고 어, 표시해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자면 그 뒤에 우리가 보통 이제 일주일 단위로 쓰게 될 건데요. 여기 보면 아, 맨 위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나의 역할, 오늘의 할 일, 말씀 필사 이렇게 써놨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세 개를 다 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세 개 중에서 원하는 것을 쓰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내년에는 여기에 각 좋은 성경 말씀들을 우리가 선별해서 다 써놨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이 성경 말씀을 필사하면서 다시 묵상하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처럼 예를 들자면 나의 역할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나, 나의 역할, 주일 수고한 나에게 맛있는 녹차를 선물한다. 그래서 맛있는 내가 녹차를 한번 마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에 또 비전 리더로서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아, 세종시의 착한 난방 후원비를 전달한다. 뭐 이렇게 계획을 세워놓는 거죠. 또 부모님에게 나는 큰 아들이니까 큰 아들로서 부모님께 맛있는 과일을 선물한다. 그리고 저는 목사로서 제가 제 역할 섬기고 성도들 행복하게 만드는 목사가 된다고 했으니까 전 여기다 예를 들어 이렇게 썼어요. 교회 리더들 목자와 교사에게 감사의 문자를 보낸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저는 굉장히 핵심 포인트예요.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그 역할에 따라서 이번 주에는 그 역할 중에 난 아버지로서 어떻게 하겠다, 남편으로서 어떻게 하겠다, 아내로서 어떻게 하겠다, 나는 또 뭐 집사, 뭐 아니면 목자로서 어떻게 하겠다, 그런 부분들을 일주일에 한 가지씩 실천해 나가면 정말 여러분들은요, 엄청난 여러분이 계획한 그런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는 거죠. 이쪽 옆에는 매일의 감사, 꼭 감사의 제목들을 쓰시면 여러분 굉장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사 다이어리를요, 처음에 비전, 사명부터 시작해서 역할, 신앙 고백을 꿈 이름까지 다 적어 놓으시고 매일매일 쓸 때에 성경 필사를 하시든지 아니면 여러분의 앞에 써놓은 여러분의 역할에 따라서 그 주에 나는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들을 여러분이 써놓고 실행하시면 좋고요. 아, 그렇게 하기 힘들다, 업무가 많다, 그러면 그날에 할 일들을 여기다 메모로 써놓고 참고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것은 각 역할에 맞춰서 여기에 아버지로서 나는 이번 주 어떻게 하겠다, 남편으로서 어떻게 하겠다, 교회 목자로서 교사로서 어떻게 하겠다, 이런 부분들을 한 가지씩 실천해 나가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어질 거예요. 그리고 맨 나중에 특별히 뭐 메모나 이런 거 할 수 있으면 여기다 하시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 성경 일독표가 있으니까 매일 하루에 세 장 반씩만 성경 읽으면 성경이 천백팔십구 장이니까 일독을 할 수 있어요, 일 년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영성관리, 인생관리를 하는 이 감사 다이어리를 쓰신다면요, 제가 분명히 예언할게요. 내년도 여러분들은 새로운 회복이 시작되고 새로운 회복이 계속될 줄 믿습니다. 저는 이 감사 다이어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멋지고 아름다운 새로운 회복의 시작이 되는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